나는 그녀를 미친 듯이 사랑했다. 참으로 신기한 일 아닌가. 이 세상에서 한 사람만 눈에 보이고 머릿속에 한 가지 생각만 떠오르고 마음속에 하나의 욕망만 들끓고 입술에 하나의 이름만 아른거린다는 건 어디서나 되뇌듯 속삭이게 되는 그 이름이요. 나는 우리의 이야기를 장황하게 늘어놓지 않겠다. 사랑은 매번 똑같은 하나의 이야기일 뿐이니. 나는 그녀를 만나 사랑하게 되었다. 그게 전부다. 나는 꼬박 1년 동안 그녀의 품과 애무와 눈빛과 드레스와 말에 둘러싸여 살았다. 그녀에게 완전히 구속된 탓에 내가 살았는지 죽었는지, 내가 있는 곳이 이승인지 저승인지 모를 지경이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세상을 떠났다. 어떻게? 모르겠다. 비가 내리던 어느 날 저녁에 그녀는 흠뻑 젖은 채 집으로 돌아왔고 이튿날부터 기침을 하기 시작했다. 그녀는 일주일 내내 기침을 하다가 결국 앓아누웠다. 그래서 어떻게 되었냐고? 잘 기억나지 않는다. 왕진을 온 의사들이 처방전을 써주고 갔다. 누군가 약을 가져왔고 어떤 여자가 그녀에게 약을 먹였다. 그녀의 손이 뜨거웠고 이마가 화끈거렸다. 맑은 두 눈은 슬픔에 잠겨 있었다. 내가 말을 걸자 그녀가 대답했다. 하지만 우리가 무슨 이야기를 나누었는지 전혀 기억나지 않는다. 나는 모든 걸 잊어버린 것이다. 그러다 그녀가 숨을 거두었다. 마지막으로 들은 그녀의 가녀린 숨소리가 선명히 떠오른다. 간병인이 아 하고 말하는 순간 나는 알았다. 그녀가 세상을 떠났다는 것을. 그 이후의 일은 기억이 나지 않는다. 어떤 신부가 오더니 그녀를 나의 정부라고 불렀다. 마치 그녀를 모욕하는 말처럼 느껴졌다. 그래서 나는 다른 신부를 불렀다. 그 신부는 친절했다. 그가 내게 그녀에 관한 이야기를 들려줄 때 나는 눈물을 흘렸다.
사람들이 장례에 대해 수없이 많은 질문을 했다. 잘 생각나지 않는다. 그렇지만 관과 관뚜껑에 못을 박을 때의 망치소리는 선명히 기억난다. 그녀가 땅에 묻힌 것이다. 바로 그 구덩이 속에. 몇몇 지인이 그 자리에 있었다. 나의 여자친구들이었다. 나는 그곳을 빠져나와 다름질쳤다. 하염없이 거리를 헤매다가 이튿날 먼 곳으로 떠났다. 그리고 바로 어제 파리로 돌아왔다. 내 방, 아니 우리의 방을 다시 보는 순간 나는 다시금 고통에 휩싸였다. 그리고 그 모든 물건에 둘러싸인 채 한때 그녀의 편안한 안식처가 되어주었고 보이지 않는 구석까지 그녀의 수많은 흔적이 남아있을 그 사벽 안에 있는 게 도저히 견딜 수 없어서 모자를 집어들고 밖으로 나갔다. 문을 향해 걸어가다가 나는 그녀가 현관에 갖다 놓은 거울 앞에서 발길을 멈추었다. 그녀는 외출하기에 앞서 거울을 보며 옷차림이 정갈하고 예쁜지 확인하곤 했다. 구두부터 머리 모양까지 말이다. 나는 바로 그 거울 앞에 멈춰섰다. 그녀가 그 거울에 수없이 자신의 모습을 비춰보았기 때문에 그 거울은 그녀의 모습을 간직하고 있을 게 틀림없었다. 나는 가만히 서서 그 매끈하고 평평하고 깊고 텅 빈 유리를 뚫어지게 바라보았다. 내가 열렬한 눈길로 그녀를 소유했던 것처럼 거울은 온전히 그녀를 소유했었다. 그 거울을 사랑할 수 있을 것만 같았다. 나는 거울을 손으로 만졌다. 차가웠다. 아, 하지만 기억은 우리를 온갖 고뇌에 시달리게 만드는 끔찍하고 잔혹한 거울일 뿐이다. 자신의 앞을 스쳐 지나갔던 모든 것과 사랑의 눈길로 바라보았던 모든 것을 잊어버리는 거울과 같은 마음을 지닌 자들은 행복할지니 이루 말할 수 없는 이 고통이여. 나는 결국 밖으로 나갔다. 내 의지와 상관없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묘지로 발길이 향했다. 나는 그녀의 간소한 무덤을 찾았다. 대리석 십자가에 짧은 비문이 적혀 있었다. 사랑하고 사랑받고 죽었노라.
그 아래에 그녀의 썩은 몸이 묻혀 있었다. 참으로 끔찍했다. 나는 땅바닥에 이마를 댄 채 흐느꼈다. 그렇게 한참이나 있었다. 날이 어두워지고 있음을 깨닫는 순간 절망에 빠진 연인의 마음속에나 생겨날 법한 괴상야릇한 욕구가 나를 사로잡았다. 그녀의 무덤 위에 눈물을 흘리며 마지막으로 그녀와 함께 밤을 보내고 싶었던 것이다. 하지만 누군가의 눈에 띄면 쫓겨날 게 틀림없었다. 어떻게 하면 될까? 한 가지 꾀가 생각났다. 나는 망자들의 도시에 있는 무덤들 사이를 걸어다니기 시작했다. 죽은 자들의 도시는 산자들의 도시보다 작았지만 그곳에 있는 사람의 숫자는 훨씬 많았다. 우리에게는 집과 길과 광장이 필요했지만 그 모든 죽은 자에게는 아무것도 필요 없었다. 망자들이 거주하는 묘지 끝에서 나는 버려진 묘지를 발견했다. 오래된 시신들과 흙과 뒤섞이고 십자가마저 삭아가는 곳이었다. 들장미와 굵은 사이프러스 나무로 뒤덮인 그곳은 인간의 살을 거름으로 삼는 우울한 정원이었다. 나는 혼자였다. 칙칙한 색깔의 두꺼운 나뭇가지 사이에 몸을 숨겼다. 나는 널빤지를 붙들고 있는 조난자처럼 나무 몸통을 꼭 끌어안은 채 기다렸다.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밤이 되었을 때 나는 피신처에서 나와 망자들로 가득한 그 땅 위를 천천히 걷기 시작했다. 한참을 걸었지만 그녀의 무덤을 찾을 수 없었다. 눈을 크게 뜨고 양팔을 쭉 뻗은 채 손과 발은 물론이고 무릎과 가슴, 심지어 머리까지 무덤에 부딪혀가며 돌아다녔지만 소용없었다. 나는 돌과 십자가, 쇠난간, 유리꽃, 시든 화환을 어루만지고 글자 위로 손가락을 더듬어 이름을 읽으려고 했다. 칠흑같이 어두운 밤이었다. 도저히 그녀를 찾을 수 없었다. 달도 보이지 않았다. 나는 두 줄로 늘어선 무덤 사이에 좁은 길에서 두려움을 느꼈다. 무덤, 무덤, 온통 무덤뿐이었다. 더 이상 걸을 힘이 없어 어느 무덤 위에 걸터 앉았다. 쿵쾅거리며 심장이 뛰는 소리가 들렸다. 그런데 무언가 다른 소리가 들린 듯했다. 무엇일까? 정체를 알 수 없는 어렴풋한 소리였다.
내 머릿속에서 나는 소리인가? 아니면 불가사의한 땅 밑에서 나는 소리인가? 나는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렇게 얼마나 있었는지 기억나지 않는다. 공포에 질려 꼼짝할 수 없었고 당장이라도 비명을 지르고 싶었다. 갑자기 내 궁둥이가 닿아있던 대리석판이 움직이는 게 느껴졌다. 나는 펄쩍 뛰어 옆에 있는 무덤으로 자리를 옮겼다. 착각이 아니었다. 내가 앉아있던 돌이 위로 움직이며 망자가 모습을 드러냈다. 벌거벗은 해골이 어깨로 돌을 밀어 올리고 있었다. 한 치 앞도 분간할 수 없는 어두운 밤이었지만 그 모습이 또렷이 보였다. 십자가에는 다음과 같은 글이 적혀 있었다. 이곳에 누워있는 자의 이름은 자크 올리방이다. 그는 향년 50세를 일기로 생을 마감하였다. 그는 가족을 사랑했으며 정직하고 선한 사람이었다. 망자도 자신의 무덤 위에 적힌 비문을 읽고 있었다. 잠시 뒤 그는 땅에서 뾰족한 돌을 집어들고 글자를 하나하나 세심히 긁어내기 시작했다. 그는 천천히 비문을 깔끔히 지우고 움푹 꺼진 눈으로 조금 전까지 그것이 적혀있던 자리를 바라보았다. 그러더니 한때 그의 검지였던 뼈끝으로 마치 성냥을 벽에 그었을 때의 선과 같은 반짝이는 글씨로 다음과 같이 적었다. 이곳에 누워있는 자의 이름은 자크 올리방이다. 그는 향년 50세를 일기로 생을 마감하였다. 그는 재산을 상속받기 위해 냉혹한 아들로서 아버지의 명을 재촉했다. 그는 아내를 학대하고 자식들을 구박하고 이웃을 속이고 기회가 생길 때마다 남을 등쳐먹었다. 그리고 비참하게 이 세상을 떠났다. 망자는 비문을 다 적은 뒤에 자신의 작업을 바라보았다. 몸을 돌리는 순간 모든 무덤이 열려있는 게 보였다. 밖으로 나온 시체들이 자신들의 무덤 위에 쓰인 거짓말을 지우고 진실을 적고 있었다. 그리하여 나는 그들이 모두 악인, 위선자, 거짓말쟁이, 파렴치한이었고 시기심이 많았으며 도둑질을 했고 사기를 쳤고 끔찍한 짓을 저질렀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 모든 선량한 아버지들, 정숙한 아내들, 신실한 아들들, 순결한 딸들, 정직한 상인들, 흠잡을 데 없는 남자와 여자들이 말이다. 그들은 지상에 사는 자들이 외면하려 애쓰는 잔인한 진실을 적었다.
내 여자도 자신의 무덤 위에 진실을 적었으리라는 생각이 들었다. 이제 나는 두려움 없이 시체와 해골들로 북적이는 열린 무덤들 사이를 달려 그녀를 향해 갔다. 그녀를 금방 찾을 수 있다는 확신과 함께 말이다. 나는 수위에 덮인 얼굴을 보지 않고도 멀리서 그녀를 알아볼 수 있었다. 방금 사랑했고 사랑받았고 죽었노라고 적혀있던 대리석 십자가 위에 다음과 같은 글이 보였다. 그녀는 애인을 배신하기 위해 어느 날 외출을 했다가 비를 맞고 감기에 걸려 세상을 떠났다. 이튿날 새벽 어느 무덤 위에 의식을 잃은 채 누워있는 나를 사람들이 발견했던 것 같다.